야, 처음부터 너무 강한 게 나왔는데? 조리퐁 카페라테랑 데자와? 데자와는 먹어보긴 했는데 조리퐁 카페라테를 먹어본 기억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먹어본 것 같기도 하고. 데자와랑 조리퐁? 나 근데 조리퐁 이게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기억이 안 나. 데자와? 아, 데자와는 좀 불온데? 데자와요? 약간 밀크티인데 밀크티에 물 넣은 맛 나요. 얼음이 다 녹은 밀크티 맛? 저는 그러면은 불호를 올리는 거니까 데자와 올리겠습니다. 와, 벚꽃 스파클링? 저거 먹어보셨어요? 와, 저거 맛 장난 아닐 것 같은데? 벚나무 꽃 추출액? 와, 저거 약간 머리 아픈 맛 날 것 같은데? <laughs> GS 안 가서 다행이래. <laughs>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, 그니까. 그냥 약 맛 난다니까, 저거. 아, 근데 저건 진짜 약이다. 저건 진짜 인공적인 맛 진짜 엄청날 것 같다. 아! 아! 지코. 아, 나 지코 먹어봤어. 이거 진짜 맛 이상해. 맛이, 아, 진짜 물도 아니고 달지도 않고 뭔가 오묘하게 불쾌한 맛? 토마토 주스는 맛있지. 차라리 토마토 주스가 낫지. 좀 끈적끈적해도. 지코는 거의 결승 아니에요? 얘는? 얘는 거의 뭐 준결승 프리 패스 아님? 지코! 자, 벚꽃 스파클링 대 말랑카우. 뭐가 더 맛이 없을까? 근데 뭔가 벚꽃 스파클링이 더 맛없을 것 같지 않아요? 말랑카우보다? 말랑카우는 그래도 달콤한 맛이라도 있을 것 같은데 벚꽃은 달콤한 게 아니라 머리 아플 것 같아. 그 시럽 맛 알죠? 약 시럽 맛. 머리 아픈 시럽 맛일 것 같아서 벚꽃이 더 싫을 것 같아. 아, 이거 지코랑 벚꽃 결승전. 님들이 골라보세요. 먹어본 적 있는 쓰레기 vs 상상 쓰레기. <laughs> 지코는 해장용으로 유명했지. 숙취해소제보다 싸다고. <laughs> 마시면 바로 구하. 상상은 아직 나한테 피해를 안 준 거고. 지코는 이미 나한테 실제로 피해를 줬어? <clears throat> 야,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, 님들. 님들 이거 보셈. 1위 버디언. 이거 남성분들의 1픽이었을 것 같은데, 내 생각에. 남성분들의 1픽이 <laughs> 버디언이지 않았을까. 일단은 소래눈 파니까 소래눈하고 민초 마셔보면 될 것 같은데. 아, 그러면은 소래눈과 민초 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